세 개를 갖출 예정인 임요환 선수, 우리 spire tech 올라가고 있는 김윤환 선수.
예.
그러니까 원래 견제할 때는 mutalisk 한 아홉 정도밖에 안 bionic 병력, 예.
수 있는
barracks를 우선적으로 선택했을 때보다는 훨씬 더 적거든요. 물론 터렛으로 방어를 할 수 있긴 합니다만 느낌이 다르기 때문에
자, 일단은 사이를 파고 들어오고 있는, 자, 그런데
아,
라는 같습니다.
아, 자, 슬쩍 눈치를 보고 있는 김윤환 선수의 mutalisk 한번 찌르고 들어옵니다. 터렛 하나 깨고 두 번째 터렛 계속 배려하고 있는 김윤환 선수의 mutalisk, 하지만 큰 재미를 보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터렛 한두 개 정도 깨는 것.
한 방에 거는, 예, 기대가 좀, 아,
자, irradiation.
아, 이거 큰데요.
아이고 이거 잘못 뺐어요.
아이고, 어디 갑니까?
다 포기하거나 한 방이기 때문에
아, 병력의 구성은 진짜 막강합니다.
공일업 상태 길목에 먼저 vessel이 앞장서면서 서서히 장애물을 치워가고 있는 임요환 선수, 동군소속 임요환 선수가 서서히 앞길.
칠 탱크가 나왔어요. 칠 탱크가.
자, 그런데 돌아가고 있는 병력들이 좀 있습니다. 김윤환 선수 빙글 돌아서, 자, 눈치채는 선수 봤어요.
예. 투 탱크이기 때문에 봤어요, 봤어요, 봤어요.
자, 들어온 임요환 선수.
야, 대비. 게다가 투 팩이기 때문에 어, 이거 그냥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오히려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올라가야죠. 예.
예.
도망가야죠. 이거는 예.
야, 올라가세가 lurker 변태가 여기서 되면 안 되죠. 이 lurker, 이 lurker가 이게 몇 마리입니까?
여기는 에그. 자, 길게
테란이 잘 잡았는데요. 뒤에서 이제 그렇죠, 덮쳐야죠 이제.
아이, lurker가
아, 이게 아깝네요.
계란이 깨지는데요.
이 에그가, 이 에그가 만약 다 lurker로 변태됐으면요, 지금 한 번쯤 덮쳐볼 수도 있었습니다.
자, 일, 자,
자, 먹었는데 자, 다크섬 일단 뿌려야죠.
어, 뿌렸어요.
예.
그래도, 그래도 적절한 위치에 뿌린 겁니다.
아, 예.
임요환 선수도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병력 지주, 이 전투가 사, 사활이 걸린 거예요.
자, 같이 달려갑니다. 그런데 앞장 뒤로 쭉 빠지면서 그대로 만져보는 임요환 선수.
사활이 걸린 거예요.
어, 임요환 선수가 어, 압승인데요, 여기서? 예. 뒤쪽에 탱크가 아직 살아있죠. 게다가 밟은 병력 있죠. 압승이에요. 여기서 이 정도 전투밖에 해내지 못하면 안 되죠.
추가 병력이 출발합니다. 열두 시 반으로 되고 앞마당 쪽으로 되고.
예.
것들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임요환 선수 한방 최적화인데 한방 최적화로 김윤환 선수를 쫙 밀어버리지 못했어요.
예.
자, vessel이 자꾸 떨어집니다.
그거, 예, 그거 전투는 잘했지만 그건 염두에 두고 플레이를 해야 됩니다.
예.
아니, 자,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휘청거리기. 예, 휘청거렸을 때 좀 더 강력한 펀치를 통해서 열두 시라도 날려야 최고의 이득이죠.
이런 형태로, 아!
오른쪽 쑥 별도 중간을 맞춰
아니, 아니, 이게 dropship에 다, 어?
아, 근데 좀 쳤네요.
다
예, 예, 이렇게 못 들어.
예.
부대 군부대 같은 병력인 것 같은데요.
아직까지 김윤환 선수가 좀 스턴 상태거든요. 예, 저글링 조금씩만 던져야 되고, 그 다음에 얼른 lurker 모아야죠.
아,
울트라를 모으든가.
파이어맨시 앞장서면서 저글링을 녹여내고 있는 임요환 선수.
예. 와, 해주는데, 아, 예.
아!
플레이그가 뿌려집니다.
야!
임요환 선수는 그 전에 견제, 확장 견제 모든 걸 다 포기하고,
아! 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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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큰데요. 러커가 다 러커가 됐는데, 저글링도 없었는데, 자, 이렇게 이제 에그 끼고 싸우면은 머리를 아주 손쉽게 잡죠.
그렇죠. 어, 파이브 다 먹었어요.
아하.
그리고 또 한 번 더 밑에서 지금 병을 단단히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좀, 자, 너무 다 쑥 들어가 버리면 되죠.
아직도 거래 상태.
아, 여기 이렇게 간 게 아니죠.
좀 침착해야죠.
아,
자신에게 시간이 오는데, 임요환 선수, 야, 임요환 선수 지금, 예, 앞마당 신경 쓰느라고 신경 못 썼습니다.
아, 여기 신경 못 쓰겠어요.
자, 아,
그리고 열한 시까지 임요환 선수가 아홉 시는 완성이 된 것으로 판단되거든요.
아, 시간이 조금만 주어지고 김윤환 선수에게 런커를 모을 시간만 주어지게 되면은 주어지게 되면은 분명히 김윤환 선수도 힘을 쓸 수 있는데 시간을 안 줘요.
자, 보경, 예, 예.
시간을.
자, 일좀 걸렸어요.
vessel 떨어졌어요.
배수로 떨어질 것 같음. 어, 안 떨어지네요. 떨어질 것 같음. 니다.
아하, 예.
Defiler 만들어가 있고요. 바이브시오 용감하게 앞장서서 내려오는 저글링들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dropship이 dropship을 쓰지 않고 지상으로 막 걸어 들어갑니다.
야, 도망갑니다. 도망.
이게 dropship 효과거든요.
그렇죠.
효과를 계속 내고 있어요, 지금.
군인 정신이죠.
소라.
군인 정신. 그냥 막 들어갑니다. 병력이 있으면은 원래는 dropship을 타고 요리저리 그냥 민간인 시절에는 뒷문을 이용했는데 군인이 되다 보니까
예. 예, 안 되면 얘기하라.
그냥 걸어 들어가서 결국 이득을 보고 여기에 흔들렸어요.
어, 예.
들어가고
자, 식사후반에 Defiler.
plague밖에 쓸 게 없는데요. 아, 예.
예.
와,
아, 그냥 줄.
야, 훈련이 잘 됐어요. 훈련이. 훈련이 잘 된 겁니다. Hatchery, hatchery, hatchery. 그냥 눈 감고 hatchery.
Hatchery!
아, 이건, 이거는 아슬아 못 깰 것 같은데요.
Hatchery.
Hatchery는 사랑, Hatchery!
못 깹니다. 못 깹니다. 예, 못 깹니다.
남았어요. 예. 아, defensive 매트릭스 용감
아,
야, 이거 hatchery 깨러 가는 거예요.
무쌍이 올라갑니다.
Hatchery,
예, 자, Hatchery, Hatchery,
Hatchery 깨러 가는 거예요, hatchery!
hatchery 깨죠, 깨죠, 깹니까?
기억의 Hatchery! Hatchery! 임요환 선수 저그와 테란의 멀티대로 딱 가로막고 나오기만 해봐 이러고 있어요, 지금!
네, 경기는 많이 기울었습니다. 임요환 선수가 이 경기는 거의 잡은 거예요.
지지오. 바로 김윤환 선수가 이렇게 채팅창에서 임요환 선수에게 승자전으로 가서 장영석 선수를 맞상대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임요환 선수 승자전으로 진출. 김윤환 선수는 김민구 선수를 맞상대하러 패자 부활전으로 가야만 되는 운명에 놓이게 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